드라마 지금 거신 전화는의 다음 에피소드는 12월에 방영되지 않아요. 유연석과 채수빈이 주연인 드라마 지금 거신 전화는은 현재 전 세계에서 1위로 트렌드에 올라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영상에서는 그 드라마와 관련된 정말 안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 이 소식을 들으면 마음이 아플 거예요. 지금 거신 전화는은 12월에 2주간 쉬기로 했어요. 11월 28일 MBC 지금 거신 전화는 제작팀에 따르면 이 드라마는 12월 14일과 20일에 방영되지 않을 예정이라고 해요. 네, 친구들, 12월 둘째 주와 셋째 주에는 드라마 지금 거신 전화는을 단 한 편씩만 볼 수 있어요. 7화는 12월 13일 금요일에 방영될 거고요. 하지만 그 다음 날인 토요일에는 드라마가 방영되지 않아요. 12월 14일에는 한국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한강 작가를 기념하는 특별 다큐멘터리가 방영될 예정이에요. 드라마 8화는 12월 21일 토요일에 방송될 예정이에요. 맞아요. 12월 20일 금요일에는 새로운 에피소드가 방영되지 않아요. 대신 12월 20일 금요일에는 1화부터 7화까지의 recap, 요약 방송이 방영될 거예요.